안녕하세요. 재티입니다. 오늘도 미스트롯3 빈예서 편으로 찾아왔습니다. 미스트롯3 확실한 1위 후보 빈예서, 이번 회차에서도 진선미에 선정되지 못해 너무나 아쉬웠는데요. 그래도 고막호강한 것에 위로를 받으며 바로 시작할게요. 임팩트 있는 성량, 기교와 기술이 들어간 다부진 목소리, 풍부한 무대 경험에서 나오는 순발력, 장르를 가리지 않는 곡해석력. 이 정도면 확실하게 1등 자격 있지 않나요? 미스트롯3의 중심, 빈예서. 2주차부터 4주차까지 내리 3주 연속 대국민 투표 1위. 모정, 도련님 클린버전 및 심사평버전까지 TV조선 유튜브 채널 조회 1위. 각종 화제성 1위에 올라와 있는 빈예서는 이제 미스트롯3의 강력한 1위 후보입니다. 나이가 어리니까 1등은 힘들 것이라고 하시는 분들, 빈예서의 방송분을 꼼꼼히 체크하지 않더라도 그동안 보여준 무대 매너, 순발력, 어떠한 장르도 스폰지처럼 흡수해서 내 노래로 만드는 능력은 이미 나이와 무관하게 빈예서의 실력이 검증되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4라운드 팀 메들리 미션에서도 탑5에는 빈예서가 없었는데, 이를 두고 재티 구독자분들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분노를 표하는 실정입니다. 재티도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차피 4라운드 팀 메들리 미션이 끝나면 1등 팀 전원과 각 팀에서 부활한 참가자로 섞어서 준결승을 진행할 것이고, 이때 더 많은 좋은 노래로 찾아올 빈예서를 만나는 걸로 위안 삼아야 할 듯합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진선미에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도 많은 분들의 분기가 탱천하고 있는 상황인데, 설마 탈락은 하지 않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가창력, 퍼포먼스, 거기에 따뜻한 감성과 속 깊은 인성까지 미스트롯의 최고 스타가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며, 이번 미스트롯에서 진까지 올라 모두에게 기쁨과 위안을 주는 빈예서가 되기를 다시 한번 모두 기원해보시죠. 매주 목요일 밤 10시 TV조선 본방사수 댓글 응원 부탁드릴게요.